자, 이번에는 이항 정리는 웬만하면 안 풀려고 하는데 문제가 별로 어렵지 않아서 그래도 해볼게. 페이지 13쪽에 있는 9번 문제야. 이런 다항식이지. 이건 삼승근 루트 3으로 나왔는데 내가 바꿨어. 이거를 계수가 유리수인 것에 항의 개수를 구해라 이런 문제야. 뭐 일반항을 구해야지. 근데 여기서 애들이 물어보더라고. 자, A 플러스 B의 가로 전체에 n승이 있잖아. 이거 일반항을 구할 때 n combination R까지는 좋잖아. 근데 여기 A의 n-R승과 B의 R승이라고 할 수도 있고 n combination R의 A의 R승의 B의 n-R승으로 해도 똑같아. 그러니까 이 R승이 단항이잖아, 단항. 그러니까 이걸 누구한테 주냐의 문제인 거야, 얘들아. 그건 본인이 판단을 해야 돼. 문제를 풀면서. 누구한테 더 좋게 주는 게 쉬운가. 이 문제도 봤을 때, 자, 일반항을 이렇게 할 수 있지. 50 combination R에, 자, 2x의 50-R승으로 잡고, 그치? 3의 3분의 1승의 R승으로 잡을 수도 있고, 어떤 애는 50 combination R에 2x의 R승에, 그치? 3의 3분의 1승에 50-R승으로 잡을 수도 있잖아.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x의 계수를, x가 몇 항이냐, 그러니까 x가 무슨 항이냐라는 거, x의 7승이냐 이런 걸 구하는 게 아니라 x의 7승 같은 거 구하면 얘를 쓰는 게 좋겠지. 근데 이거는 지금 계수가 유리수가 되게 하는 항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위에 거를 선택하는 게 좋아. 얘가 포인트가 되겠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나머지는 고민할 필요 없이 얘만 고민하면 돼요. 즉 3의 3분의 R승만 고민해보면 되는 거라는 거지. 얘가 유리수가 나와야지. 얘네들 어차피 일반항 잡는다고 치더라도 50CR, 그치? 2의 50-R승, 그 다음에 3의 3분의 1R이잖아. 그럼 얘는 어차피 다 유리수야, 얘들아. R이 뭐가 들어와도. 그러니까 얘가 유리수여야 되는 거지. 이걸 선택해야 돼. 뭐 어떤 게 이걸 애운 뭐랄까 뭐 무조건 이걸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어. 본인이 판단해야 돼. 자리 바꾸는 건 상관이 없으니까. 그걸 꼭 유념하면서. 그러면 이제 R은 당연히 3의 배수여야겠지. 누가 봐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그러니까 R이 0이어도 되는 거야. 0. 이 3분의 1을 삭제시켜줘야 돼. 이 R이 탁 약분이 되면서. 뭐 R은 0일 수 있고, 그치? 3일 수 있고, 그치? 점점점점 해서 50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50이면서 3의 배수인 거가 뭐가 있냐? 48이 있지, 48. 그치? 그럼 얘네들이 뭐냐면 16개가 아니라 0까지 포함돼야 되니까 토탈 개수는 17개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야. 알겠니? 이게 니네가 이제 많은 애들이 물어보기를 하길래 한번 언급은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뭐 잘 됐지. 수업 시간에도 언급할게.